김병만, 갯벌 사고로 어머니를 잃고 남은 눈물 그 진실은? 김병만. 그 이름을 듣고 우리는 대부분 웃음과 유머를 떠올린다. 그러나 그의 웃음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아픔과 고통이 숨겨져 있다. 최근 방송된 식객 허용만의 백반기행에서 김병만은 자신이 경험한 가장 큰 슬픔을 털어놓았다. 그것은 바로 어머니를 잃은 그 비극적인 사건이었다. 그가 어머니를 떠나보낸 그 이유와 그가 눈물을 흘리며 회상한 갯벌 사고의 진실은 단순한 사고 그 이상의 무언가를 내포하고 있다. 갯벌에서 밀물에 고립된 어머니의 마지막 순간. 김병만이 방송에서 전한 어머니의 죽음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충격이었다. 평범한 하루, 그의 어머니는 손주들에게 홍합을 선물하기 위해 갯벌로 향했다. 평소처럼 자연과 함께하며 가족을 위한 사랑을 담아 홍합을 캐려던 그 순간 밀물이 빠르게 밀려왔다. 밀물은 어머니를 가차없이 잡아끌었고 결국 그녀는 갯벌 속에서 고립되었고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자연재해로 인한 불행이 아니었다. 그것은 어머니의 사랑, 부모로서 가족을 향한 깊은 헌신과 희생에서 비롯된 비극이었다. 홍합을 캐려는 어머니의 손길은 단순히 식사를 위한 일이 아니었다. 그것은 손주들에게 작은 기쁨을 주고 가족의 행복을 지키기 위한 어머니의 끝없는 사랑이 담긴 행동이었다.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어머니가 얼마나 가족을 위해 살아왔고 또 얼마나 그들의 행복을 바라왔는지 느낄 수 있다. 홍합을 캐주려는 어머니의 순수한 마음은 그 어떤 값으로도 교환할 수 없는 엄마의 사랑을 말해준다. 부모의 사랑은 때때로 자신을 잊고 타인을 위해 헌신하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희생과 같은 것임을 그녀는 고스란히 보여준 셈이다. 김병만은 어머니가 고립되었을 때 그 순간을 얼마나 절망적이고 아프게 지켜봤을지 상상할 수 있다. 그가 방송에서 회상하며 말한 것처럼 그 사고가 일어난 지 벌써 삼 년이 지났지만 그 고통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다. 그에게 어머니는 단순한 가족의 일원이 아니었다. 어머니는 그의 모든 것이었고 그의 세상의 중심이었다. 그런 어머니를 잃었을 때의 그 상실감과 함께 다가온 그리움은 그의 가슴 속 깊이 박혀있으며 그로 인해 그는 한동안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싸워야 했다. 눈물을 참지 못하며 방송에서 그가 말한 어머니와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이야기에서 그가 경험한 감정은 단순한 상실감을 넘어서서 더 큰 고통과 미안함이었다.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보여준 사랑을 떠올리며 김병만은 자신이 충분히 그 사랑에 보답하지 못한 것 같다고 느꼈을지도 모른다. 어머니의 죽음은 단순히 그가 부모를 잃은 사건이 아니었다.
그에게 어머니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였고 그런 어머니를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은 그가 살아가는 동안 늘 함께할 것이다. 김병만의 눈물은 그리움과 미안함이 교차하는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나왔다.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손주들에게 홍합을 캐기 위해 갯벌로 갔을 때 그 어떤 것도 예고된 비극을 막을 수 없었던 현실은 너무나도 잔혹했다. 그러나 그는 방송을 통해 어머니의 마지막 순간을 털어놓으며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고 있었다. 그 사랑은 어머니가 떠난 후에도 그에게 계속해서 영향을 미쳤고 결국 그 사랑을 통해 김병만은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을 것이다. 어머니와의 이별은 그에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교훈을 남겼다. 어머니가 떠난 뒤의 빈자리는 그를 매일 괴롭혔고 그리움과 아픔은 그를 일상에서 계속 붙잡고 있었다. 그러나 그런 슬픔 속에서 그는 어머니가 남긴 사랑을 잊지 않으려 했고 그 사랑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으려 했다. 그가 느끼는 미안함과 그리움은 그의 삶에서 가장 큰 자원으로 작용하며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더 강하게 이어가게 만들었다. 김병만의 눈물, 그 깊은 이유는? 김병만이 방송에서 눈물을 보였을 때 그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다. 그의 눈물 속에는 여러 감정이 얽혀 있었다. 우선 어머니를 잃은 상실감은 물론 그 사고의 원인에 대한 책임감도 함께 담겨 있었을 것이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부모의 사랑은 자식에게 안전을 보장해주려는 무조건적인 사랑이다. 그러나 김병만의 어머니는 자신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한치의 위험도 무릅쓰고 갯벌에 나섰다. 그런 어머니를 잃은 김병만은 자연스럽게 왜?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왜 어머니는 그런 상황에서 갯벌에 갔을까? 하는 의문이 김병만에게는 항상 따라다녔을 것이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도 어머니의 사랑이었다. 그는 방송에서 어머니가 손주들에게 홍합을 주기 위해 밀물 속에 갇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그 사랑의 깊이를 전했다. 그런 사랑이 있기에 김병만은 어머니의 죽음을 가슴 깊이 느끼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 그리움과 사랑의 재발견. 김병만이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특히 그는 어머니의 죽음을 단순히 비극적인 사건으로 끝내지 않았다. 그가 어머니를 추억하며 이야기한 모든 내용은 사랑이라는 큰 테마를 중심으로 펼쳐졌다. 그가 어머니를 떠나보낸 이유는 어머니가 그를 사랑했기 때문이었고 김병만도 그 사랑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다.
김병만은 방송을 통해 네팔에서 학교를 짓는 이유도 밝혔는데, 이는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한 경험을 떠올리며 그리움을 표현한 방식이었다. 그는 네팔에서 만난 아이들, 그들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보며 자신이 겪었던 어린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 역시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남긴 사랑의 영향이었다. 김병만은 어머니의 사랑을 받은 만큼 이제는 자신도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고 싶어 한다. 어머니의 사랑과 그리움을 통해 보이는 김병만의 진실된 모습. 김병만이 방송에서 보여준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가 평소 방송에서 보여준 개그맨으로서의 모습과는 달리 이번 방송에서는 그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김병만은 그동안 웃음으로 사람들을 위로했던 개그맨이지만 사실 그는 큰 슬픔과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었다. 어머니와의 이별이 그에게 큰 아픔이었지만 그는 그 아픔을 극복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 그가 네팔에서 학교를 짓고 어린 시절의 추억을 바탕으로 그리움과 사랑을 나누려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성장한 인물인지를 보여준다. 김병만의 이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사랑이 남긴 큰 교훈. 김병만의 어머니가 남긴 사랑은 그를 한 사람의 개그맨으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아들로서 더 깊이 성장하게 만들었다. 갯벌 사고로 인한 비극은 그의 삶에서 가장 큰 상처로 남았지만 그 상처 속에서 그는 어머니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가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단순히 어머니를 떠나보낸 슬픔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가 어머니에게 받은 사랑을 세상에 전하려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 김병만이 어머니를 떠나보낸 이후 그 깊은 슬픔을 이해한 이들은 그의 눈물을 통해 더 큰 감동을 느낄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를 들은 모든 이들이 사랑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것이다. 김병만이 방송에서 공개한 어머니의 비극적인 사고와 그에 대한 진심 어린 회상은 많은 팬들과 대중들로부터 큰 감동을 안겼다. 그의 눈물 섞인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인이 겪은 개인적인 슬픔을 넘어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부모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을 고백한 순간이었다. 팬들은 김병만의 이야기를 들으며 깊은 공감을 표시했으며 그의 진솔함과 용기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았다.
먼저 많은 팬들은 김병만이 방송을 통해 보여준 감동적인 모습을 보고 그를 더욱 존경하게 되었다. 웃음과 유머로 대중에게 사랑받는 개그맨이지만 이번 방송을 통해 그는 단순한 개그맨의 이미지를 넘어 한 사람의 아들이자 부모를 잃은 아픔을 가진 사람으로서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유머 뒤에 숨어있는 아픔을 공감한다. 그의 진심이 느껴졌다는 댓글들이 이어졌으며 김병만의 용기 있는 고백에 대한 찬사가 넘쳤다. 또한 김병만의 어머니와의 관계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와 그가 겪은 고통을 공유한 점은 많은 이들에게 부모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김병만의 이야기를 들으니 부모님의 소중함을 더 느끼게 된다는 반응도 있었다. 팬들은 김병만이 어머니를 떠나보낸 후 그리움과 미안함을 자신의 인생에서 계속해서 품고 살아가고 있다는 점에 큰 감동을 받았으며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더욱 끌리게 되었다. 언론에서도 김병만의 이번 방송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특히 김병만의 슬픔을 진지하게 다룬 방송 내용은 대중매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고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부각시킨 이번 방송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김병만은 유머와 감동을 모두 아우르는 인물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결국 김병만은 이번 방송을 통해 대중과의 관계를 한층 더 가까워지게 했고 그가 가진 진정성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